자, 하이퍼링크에 관련된 어, 속성들을 좀 볼 거예요. 일단 지금 기존에 봤던 형식들하고 조금 다른데, 스타일에 보면은 A 그 다음에 콜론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 콜론으로 되어 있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상태 선택이라고 합니다. 상태 선택이에요. 자, 얘네들을 상태 선택자라고 하는데 앵커 태그의 여러 가지 상태에 대해서 나열을 했어. 첫 번째, 앵커 태그에 링크라고 하는 거는 하이퍼링크가 걸려 있으면, 다시 말해서 경로가 지정되어 있으면 글자 색상을 red, 빨간색으로 하고 text decoration이라고 되어 있죠. 자, text decoration은 글자 장식을 얘기하는데 기본적으로 앵커 태그 쓰면은 글자 색상은 파란색이고 밑줄이 쭉 가진단 말이야. Text decoration none을 하게 되면은 밑줄을 없애버려요. 장식을 쓰지 않겠다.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느냐? 하이퍼링크지만 글자 색상만 빨간색으로 변해져 있는 그런 상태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앵커 태그의 hover 상태, 자, 이거 되게 중요해요. Hover 상태, 즉 앵커 태그에 마우스 커서가 올라가면 color green, 글자 색상을 초록색으로 하고 text decoration underline, 밑줄을 그어줘라. 앵커 태그 active입니다. 앵커 태그의 active는 활성화가 되면 A, A 태그에 활성화가 되면 글자 색상은 yellow, 노란색으로 하고 background color라고 되어 있죠. 배경색을 검정색으로 해라. 마지막 앵커 태그에 visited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앵커 태그를 이용해서 한 번이라도 이 사이트에 갔다 왔으면, 방문 기록이 있으면 글자의 색상을 자, blue violet으로 하고 그리고 text decoration none 해가지고 밑줄을 없애라. 자, 이게 A의 네 가지 상태입니다. 하이퍼링크의 네 가지 상태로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자. 지금 한 번도 안 갔어요. 한 번도 안 가면은 이렇게 빨간색이 돼. 빨간색. 그랬다가 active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hover라고 하는 걸 볼 건데 마우스 커서가 이 앵커 태그에 올라가는 순간 글자 색상이 초록색 그리고 밑줄 짝. 자, active는 뭐냐면 클릭이 아니라 누르고 있는 상태. 다시 말하면 그 누르고 가만히 있으면 배경 색상이 검정색이 되면서 글자 색상은 노란색이 됩니다. 누르고 있는 순간이에요. 누르고 있는 거야. Active라고 하는 건 많이 쓰는 방식은 아니지만 알고는 있자. 그리고 클릭을 했어. 그러면 네이버 갔죠? 네이버 갔습니다. 다시 되돌아가면은 방문 기록이 있기 때문에 blue violet으로 돼요.
자, 한 번 갔다 오게 되면 visited에 대한 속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hover가 된다 하더라도 글자 색은 갔다 온 걸로 인식이 돼. 대신에 텍스트 데코레이션은 적용이 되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방문 기록을 삭제를 해야 돼요. 이 다음부터는 얘를 계속 실행을 해봐야 방문 기록에 네이버 갔다 온 사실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색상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방문 기록은 어떻게 바꾸느냐? 크롬 기준으로 갈게요. 컨트롤 H를 눌러보면 내가 여지껏 왔다 갔다 했던 방문 기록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인터넷 사용정보 삭제를 누르고 사용정보 삭제 클릭을 하게 되면 방문 기록이 없어져요. 자, 방문 기록이 없어지게 되면 다시 한번 실행을 했을 때 얘가 정상적으로 빨간색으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앵커 태그에 대한 네 가지 상태입니다. 콜론이 들어가게 되면은 어떠한 상태를 얘기한다. 링크는 하이퍼링크로 연결되어 있으면, visited는 방문 기록이 있으면, hover는 마우스 커서가 올라가면, 액티브는 활성화가 되면. 추가적으로 어, pre하고 코드에 대한 이제 태그가 있어요. 그래서 코드라고 하는 요 태그 안에 있는 애들은 콘솔라스의 맑은 고딕이라는 글자 속성, font family 지정했죠. 그 다음에 span 태그 따로 컬러 그린 해가지고 이 span에 대해서 지정을 해줬는데 precode 태그는 주로 어떤 때 쓰냐면 코드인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용을 해요. 이러한 태그를 사용했을 때 앞에 이렇게 띄어쓰게 되면 이 띄어쓴 만큼 그대로 브라우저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요만큼이 그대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코드를 확인할 때 코드임을 알려주는 게 pre 태그와 코드라는 태그다 라고 하는 거 기억을 그냥 간단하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